여러분 안녕하세요. 포근한 다락방입니다. 오늘은 이거 마트에서 샀는데 파래예요. 요즘 파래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값도 아주 쌉니다. 한 덩이에 천 원이 천 원밖에 안 해요. 그래가지고 팩에 딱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냉큼 사버렸습니다. 이 파래를 가지고 파래 계란말이를 해보려고 해요. 계란말이는 정말 은근 까다로운 건데 그래도 또 반찬이 되는 거죠. 파래 한 덩이에 음, 당근, 당근 다져놓은 거, 그리고 마늘 세 알 다져, 다져놨고 계란은 여섯 개나 넣겠습니다. 계란을 깨서 넣어볼게요. 파래를, 엄마 이러면 안 돼. 파래를 소금 천일염 한 숟가락 넣고 좀 바락바락 주물러 가지고 세 번 정도 헹궜어요. 그러니까 잘 씻어졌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너무 긴 것이 있다면 가위로 몇 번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소금을 넣어야겠죠. 파래 양에 비해서 계란이 좀 적다. 계란 더 넣으시면 됩니다. 저도 약간 파래가 덜 풀릴 정도잖아요. 그래서 계란을 한 세 개 정도 더 갖고 와서 넣겠습니다. 와, 세 개나. 이렇게 계란 세 개를 더 깨서 넣었고, 그 다음에 소금을 솔솔솔 뿌리겠습니다. 자, 그래도 소금 간이죠. 파래도 수돗물로 씻어버렸으니까 소금 간을 조금 제법 해야 합니다. 이렇게 여기에 마늘을 저는 넣겠습니다. 계란이 비린맛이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마늘을 세 톨이나 넣습니다. 제가 원래 마늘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모든 요리에 마늘을 좀 넉넉히 넣는 편입니다. 싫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당근 다짐은 또 당근은 <laughs> 제가 그 언니, 감자 주는 언니가 당근도 같이 줘서 보관 방법이 보관하기가 애매해요. 싹나고. 그래서 저며 가지고 슬라이스 해 가지고 반건조 햇빛에다가 말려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있는 당근이 있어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꼭 써야 할 때는 몇 개를 이렇게 썰어서 쓰면 됩니다. 당근 겨울에 많이 먹었네. 효순 언니 덕분에. 자, 이제 이렇게 다 만들어졌어요. 이제 후라이팬에 붙여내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팬에 불을 켜고, 자, 팬에 기름을 좀 넉넉히 두를게요. 달걀말이는 원래도 좀 잘 돼야 하니까. 그리고 반죽을 주겠습니다. 반죽이 계란이 오히려 부족할 정도로 반죽이 되지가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널찍하게 피고 착착착 착착착 착착착. 파래가 굉장히 많죠. 계란을 아홉 개나 깼는데도 요것밖에 이렇게 파래가 거의인 것처럼 푸른색 천진에 계란을 아홉 개나 깼어도 천 원짜리 파래가 참 많기도 하네. 너무 싸, 이런 것은. 이렇게 바짝 익히겠어요. 자, 이렇게 익는, 계란 익는 냄새가 확 나네요. 잘 익었어. 이렇게 말아주면 되는 거. 계란은 말이. 자, 두툼하다. 두툼해도 좋아. 통통하게 해도 맛있으니까.
여기에 나머지를 붓고 다 해버려. 뭐 어려울 것도 없어요. 지켜야 할 규칙이 있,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 마음 내키는 대로 재료 양에 따라서 해버리면 돼. 어렵게 생각하면 한없이 어렵지. 근데 쉽게 생각하면 요리같이 쉬운 것이 또 없어. 자, 여기도 한참 놔뒀다가 또 말아 볼게요. 자, 계란물을 세 번에 걸쳐서 나눠 가지고 이렇게 돌돌 말아서 잘 붙여놨습니다. 이제 참 조금 식혔다가 바로 썰어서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썰어서 담아 봤습니다. 파래가 엄청 많이 들어가서 아주 파래 향이 어서 먹고, 먹어보고 싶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걸, 요걸 먹어보자. 음, 맛있습니다. 이렇게 맛있으면 자꾸 요리가 하고 싶어져요. 음, 근데 바다 향은 좀 덜 느껴지고, 물로 잘 씻어버려서 그런지 바다 향은 덜 느껴지는데 식감이 참 좋네요. 식감이 좀 사박사박한 그런 식감이 있네. 씹힐 때. 아주 훌륭한 간식. 밥 반찬을 하려면 양념장을 찍어 먹으면 좋겠어요. 제가 소금 간을 약하게 해서 간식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도 이렇게 쉽고도 흔한 재료로 한번 파래 계란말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늘을 좀 세 톨이니까 좀 많은 편인데 마늘 향은 거의 안 납니다. 그냥 고소한 느낌만 나요. 고기 먹는 고소함하고는 다르게 그 계란을 먹는 그런 고소함이 느껴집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더 멋진 밥반찬으로, 요리로, 간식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